평생학습은 과거에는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학습의 기회를 얻지 못하신 분들, 적절한 나이에 그런 분들에게 학습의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이제 위주였는데요. 오늘날 평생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필수적인 어떤 요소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회가 아주 급변하고 있고요. 급변하다 보니까 사회에서 요구하는 여러 가지 지식들이 한 가지로 정해지지 않고 여러 가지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리포트에 보면 오늘날 지금 청년들은 앞으로 세 가지 정도의 직업을 가질 거라고 얘기하고 전문성도 세 가지 정도를 갖춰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정도로 사회가 변하고 있는 상황에서 평생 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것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이 평생학습 기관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이 누구나 그런 어떤 전문성과 교양을 기를 수 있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희 미래인재교육원은 항상 지역사회에 봉사하려는 어떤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성동구와 협력을 해서 이런 일을 해나가고 있는데요. 2009년부터 성동한양 평생대학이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초창기에는 이 지역의 어떤 역사, 문화를 소개하는 그런 강좌를 중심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했었는데요. 최근에는 뮤지컬 감상학이라든가 건축 인문학 같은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어떤 과목들을 개설해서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관내에 여러 그 평생교육기관들이 있는데요. 저희 주도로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서로 이렇게 제공하는 교육 내용이 겹치지 않도록 서로 조정하고 또 잘하는 부분을 서로 이렇게 양보해 가면서 지역 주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고민하면서 교육 프로그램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양대학교 미래인재교육원의 최고의 장점은 정말 훌륭한 인적 인프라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 인적 인프라를 이용해서 지역의 주민들이 요구하는 어떤 컨텐츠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인들이 원하는, 그리고 나아가서 세계인들이 원하는 그런 컨텐츠를 앞으로 계속 개발해 나갈 생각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술과 시대가 변하면서 교육하는 방식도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다양한 여러 가지 방식을 실험해서 정말 모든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평생 학습 기회를 드리도록 노력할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한양대학교 미래인재교육원은 무엇보다도 교육기관입니다. 지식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올바른 가치를 전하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요.
마침 저희 그 한양학원은 사랑의 실천이라고 하는 굉장히 숭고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교육기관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려고 노력할 것이고요. 이 사랑의 실천이라는 가치를 저희 그 교육원에 오시는 모든 분들에게 널리 전하고자 합니다.